의사들이 일하지 않아요. 그러면 누구 일해야 되죠? 이런 느낌? 저는 독일에 있을 때는 코로나 있구나. 근데 느끼지 않았어요. 왜? 눈에 안 보여서. 한국 역시 대단하다고 또 생각하게 되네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이걸 때 제가 너무 대박이라서 너무 생각하지 못하는 것도 나왔거든요. 그냥 잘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믿어서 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온 일라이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단 한국은 너무 안전하다고 생각하고요. 유럽은 지금 엄청 난리 난다고 생각해요. 제가 그때는 아직 독일에 있었는데요. 한국에 오는 날짜였어요. 갑자기 코로나 나와서 저는 원래 다 이미 계획적으로 대학교 입학 다 했는데요. 이제 비행기만 타면 되는 날에 갑자기 이제 딱 일주일 전 이제 코로나가 이제 이렇게 퍼져서 다시 좀 생각해보고 지금 진짜 갈 수 있을까 싶어서 전 일단은 연기했어요. 저 비행기표. 저도 솔직히 한국 가는 건 좀 무서웠고 처음이라서 저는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2주만 연기됐어요. 계속 약간 올라가고 있었는데 그래도 한국 가고 싶었어요. 사람들이 엄청 빠르게 뭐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한국에 믿어서 오는 거예요. 처음에 한국에 딱 왔을 때 3월 첫 주였는데요. 도착하자마자 그 자가격리도 해야 됐어요. 그래서 그거 보고 아, 한국은 진짜 좋다. 왜냐면 독일에서 출발할 때는 안전하는 느낌이 없었어요. 열책도 안 하고요. 그냥 뭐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보고 비행기를 바로 탔는데요. 한국 도착하자마자 자가격리 해야 되는 것도 말씀하셨고 2주 동안은 저한테 애플리케이션들 주고 그런 거 다 하니까 한국은 약간 저한테 엄청 안전한 느낌이 줬어요. 약간 처음부터 뉴스를 다 읽었죠. 약간 오기 전에 한국 도착하면 입국 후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알게 되는데 이런 엄청 약간 계획이 있었으니까 저는 엄청 좋았어요. 약간 좀 무섭죠. 약간 근데 그래도 계획이 있었으니까 아주 마음에 들고 안전한 느낌이 들어서 하나 걱정 없이 저는 한국에 도착했어요. 말 엄청 많이 하셨죠. 근데 그때 이제 아시아에서 시작하면 언제 순간에 유럽이랑 또 미국에서도 올다고 생각하는 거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한테 저 생각에는 한국은 엄청 빠르게 해결할 수 있어서 괜찮아진다고, 그래서 저는 한국에 약간 가면은 무섭지 않다고 하는데 어머니가 엄청 반대시 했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어머니랑 얘기해보고 얼마나 뉴스를 많이 보여주고 한국 코로나를 위해서 이제 어떻게 파이팅 하는지 보여주니까 어머니가 이제 조금 더 마음이 편했고 저한테 믿어서 이제 가고 싶으면 너는 갈 수 있는데 할 수 있겠어? 약간 2주 동안은 자가격리도 해야 되고 여기 뭐 가족도 없는데 괜찮겠냐고 해서 나는 어떻게 봐도 한국은 약간 이런 일이 나가면은 약간 잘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믿어서 오는 거예요. 아, 이거 아직도 얘기하면 너무 눈물이 나요. 저 2주 동안은 대학교에서 자가격리 약간 기숙사를 만든 거예요. 저는 이제 시설에서 일단 2주 동안은 못 나왔는데요. 준비가 잘 되어 있었어요. 약간 다 있었고 제가 필요한 것들, 특히 저는 캐리어를 안 챙겨도 되는 것 같았어요. 옷만 있었으면은 다른 것도 다 했어요. 특히 이제 음식도 하루에 3번 이제 도시락도 주고 약간 계속 물어보고, 그리고 애플리케이션을 받아서 계속 하루 종일 이제 말해야 됐어요. 뭐 오늘 증상이 있나요? 없나요? 뭐 열이 있나요? 없나요? 그리고 맨날 물어보고 제가 약간 안전할 수 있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있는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런 약간 세상에서 퍼지는 일이 처음이라서 자가격리도 제가 해본 적이 없어서 집에 있는 거 너무 답답해요. 약간 집송이 아니에요. 도착해서 2주 동안은 집에만 있고 가족 없고 첫 1주 동안 너무 힘들어했어요. 왜냐면 뭐 해든 시간이 안 갔어요. 뭐 영화는 100개, 드라마는 100개 파는데 또 뭐 하지? 이런 느낌? 뭐 음식도 언제든지 약간 좀 지루하고 먹고 싶은 것들 많은데 방에서 진짜 한 번만도 못 나간다고 해주고 힘들었는데 근데 그래도 제가 지금 생각하면은 그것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20대 한국 와서 자가격리했다? 약간 대단하지 않아? 이런 느낌 들었는데 진짜 할 때는 너무 힘들긴 했었어요. 전 뉴스에서 이거 봤는데요. 영어로 엄청 유명한 뉴스 중에서 Wonderland Korea라고 뉴스 나왔는데 그때 제가 한국은 코로나를 이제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이걸 때 제가 너무 대박이라서 너무 생각하지 못하는 것도 나왔거든요. 그 중에서 드라이브스루 테스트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그거는 약간 제가 알고 있었는데 그 플랜을 코로나를 해결할 수 있게 쓸 수 있는 거 있다 너무 대단하고 약간 어떻게 사람들이 이런 아이디어로 나올 수 있는지 너무 대단하고 너무 신기했고요. 이제 한국은 이제 도착할 때마다 그 자가격리를 시켰고 그리고 앱을 이제 핸드폰에 앱을 다운로드 해야 돼서 2주 동안은 말해야 되는 거 너무 신기했고 그것도 너무 신기했어요. 핸드폰에서 어디든 뭐가 나오면은 그 비상 메시지 나올 때는 이 여기 강남에서 뭐뭐뭐 나왔습니다. 조심하세요. 그 확진자의 어떤 루틴 가는 것도 다 알려주니까 너무 신기했어요. 왜냐면 그거는 독일에서 생각하지 못해요. 집이 없잖아요, 독일에서. 없어서 이건 안 되는데 한국에서 이거 있어서 엄청 좋았죠. 왜냐면 어디 가면 안전하게 갈 수 있고 드라이브스루도 하고 자가격리 사람들도 시키고 치아 챙기는 후에는 무조건 거기 가서 그냥 깨끗하고 하고 다시 열린 거 그거 너무 엄청 빠르게 그거 하루에 하잖아요. 그날에 아니면 그 후에 날에 바로 하잖아요. 그래서 독일은 그거 너무 못해서 약간 너무 느려서 그래서 저 생각에 지금 유럽은 난리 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또 한국 역시 대단하다고 또 생각하게 되네요. 무슨 년에서 태어나면은 그날만 이제 살 수 있다고 들었는데요. 엄청 춥죠. 왜냐면 사람들이 다 줄 서서 난리 나게 이 사람들만 사는 거는 엄청 좋은 structure 만든 것 같아가지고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약간 정부에서 마스크 우리 다 마스크 써야 돼 하면은 그날 바로 사람 다 마스크 써요. 약간 한국 시민들이 다들 이제 같이 한 손으로 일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바로 그거 약간 말하는 것들 잘 들어서 너무 신기하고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독일에서 유럽에서 나라 말고 내가 먼저야. 이기적인 사람들도 있긴 있어서 이렇게 퍼진 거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나라에서 나오는 그 금지들을 다 잘 지키고 있으니까 전 너무 대단하고 너무 이제 리스펙 하는 거예요. 그거 현실적으로 약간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독일에 있을 때는 코로나 있구나. 근데 느끼지 않았어요. 왜? 눈에 안 보여서. 그래도 약간 마스크 쓰는 거 보니까 안전해요. 기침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은 마스크 쓰니까 나는 약간 불안하지 않아요. 그냥 독일에 누가 옆에서 기침하면은 한 5일 동안은 아, 나 진짜 코로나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야 되고 좀 무서워요. 너무 지금도 약간 소름 돋았어요. 그거 생각할 때 약간 나라가 힘들 때는 다 같이 모여서 나라를 위해서 이제 하는 거? 그거 볼 때 너무 감동 받았어요. 약간 Wonderland Korea라고 뉴스 있는데요. 거기 중에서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한국은 이제 힘들 때는 다 같이 일했고 다 같이 도와줬고 약간 의사랑 간호사가 부족해서 다른 이제 도시에서 대구로 가서 준비하려고 약간 목숨을 걸고 거기까지 대구까지 가서 그거 생각하니까 저 소름 돋았어요. 왜냐면 독일에서는 <laughs> 엄청 웃기지 않아요? 의사들이 일하지 않아요. 나는 코로나 약간 나 생길까 봐 집에 있어요. 그러면 누구 일해야 되죠? 이런 느낌? 자기를 먼저 생각해서 도와주지 않다. 한국은 근데 목숨을 걸어서 그냥 가는 거는 저 진짜 그때 너무 감동받았고 너무 약간 소름 받았어요. 진짜 한 나라가 어떻게 그렇게까지 같이 이렇게 일하는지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 너무 이상했어요. 왜냐면 저도 지금까지 마스크 쓴 적이 없었어요. 독일에서 약간 이런 문화 없으니까 이 생에 처음으로 마스크 쓰니까 답답했어요. 특히 약간 숨을 못 쉬는 느낌이었고 도착할 때부터는 지금 당연하지 맨날 마스크 쓰고 있어요. 그래도 지금은 괜찮아진 것 같긴도 하는데요. 단점도 있잖아요. 그중에서 제가 힘든 거는 메이크업 하면은 여자들이 마스크 어떻게 쓰는지 이해 안 돼요. 너무 대단해요. 그래서 마스크 이제부터는 여기만 하고 여기는 안 하려고 해요. 독일은 지금 난리 나고 있어요. 아직도 확진자가 거의 맨날 300, 500명 정도 올라가고 있고요. 한국이 지금 10,000명이잖아요. 5,000명 베를린에만 있는 상태가 생각하면은 너무 무섭고, 일단은 지금 약간 한국에서 이제 배웠던 정확하려고 드라이브스루를 만들었어요. 독일도. 그거는 약간 한국에서 붙는 건데요. 다 못하고 그냥 도시 몇 개만 하는 거고요. 독일에서 아직도 이해 안 되는 거 마스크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문화 차이인데요. 외국 사람들이 마스크 쓰면은 벌써 내가 병이 있다, 내가 벌써 코로나 있다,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한테 주기 쉽지 않아서 하는 걸로 생각하는데요. 여기서는 근데 self protection, 내가 나를 약간 지켜주고 싶어서 하는데요. 외국에서는 마스크 쓰면은 무조건 사람이 걸렸다. 원래 약간 코로나 전에도 아시아 사람들이 독일에서 제가 지하철에서 보면 마스크 쓰는 적이 있긴 있었어요. 약간 아파서 아니면 얼굴에 뭐가 보여주기 싫어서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쓰면은 그 자리에서 무조건 2m 사람들이 앉지 않아요. 왜냐면 이거 아프다고 생각해서. 약간 이거 문화 차이, 생각 차이인 것 같아요. 일부러 옆에 앉아요. <laughs> 사람들한테 이거 아닌 것 같아가지고 보여주고 싶었는데요. 코로나를 덕분에 사람들도 이제 마스크가 self protection 하고 싶어서 쓰는 거 알게 됐으면 좋겠어요. 아직도 밖에 나가서 피크닉을 하셨대요. 지금 약간 날씨가 춥잖아요. 그래서 독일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부터 나가면은 2명만 같이 나가고요. 3명, 4명이랑 같이 나가면은 벌 받아요. 10만 원 줘야 돼요. 마트나 약국까지만 갈 수 있고, 사람들이 말을 안 듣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약간 좀 더 센 이런 방법이 쓰는 것 같아요. 일단은 구하기 힘들어요. 다 솔드 아웃이에요. 부모님이랑 아니면 친구들이랑 이제 연락하게 되면은 이제 독일 어때? 뭐 지하철 탈 때 사람들 마스크 쓰냐 하면은 쓴 사람들이 생겼는데 그래도 쓰지 않다고요.
난리 나요. <laughs> 유럽 사람들은 그거 사요. 원래 라면처럼 누들, 파스타, 뭐 라면, 빵 다 없더라고요. 진짜 아무것도 못 찾아요. 그래서 저 어머니랑 같이 한번 이제 마트 갔을 때는 마트 5개 가야 됐어요. 같이 sharing 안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독일도 이제 하나만 사야 된다고 이제 이렇게 새로운 약간 법을 만든 거예요. 이거 인생의 처음이었거든요. 약간 뭔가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영화에서 그 좀비 무슨 영화에서 마트 가서 약간 다들 사고 이런 느낌이잖아요. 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약간 아 진짜 약간 좀 좀비들 오냐? 약간 코로나 좀비를 왔어. 그래서 마트 가면은 내가 영화에서 봤던 그 현실을 보니까 너무 무섭고 약간 아, 영화에서 보는 것들 거짓말 아니구나 무서웠어요. 이기적인 나를 먼저 생각해서 조금 그때 너무 실망이었어요. 유럽, 독일 이런 거요. 그래서 한국 보면은 아니 우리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왜 굳이 우리 이렇게 하는지, 왜 이런 문화 차이 있는지 너무 이제 생각 많이 했어요. 한국 가면 내가 어떻게 살지? <laughs> 있는데요. 약간 마스크도 지금 구하기 솔직히 너무 쉽잖아요. 요즘 이제 마스크도 많이 이제 나라에서 주니까 약간 걱정하는 거 여기 없는 것 같아요. 2015년에 한국은 이미 벌써 한번 다른 병이랑 한번 이런 적이 있으니까 한국은 한번 경험이 만들어서 이제 좀 더 잘 준비하는 것 같아요. 유럽 같은 나라들이 지금 시작하는데 벌써 늦었어요. 온라인 대학교 강의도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새롭게 만들어야 돼서 이거 약간 아니 우리 2020이었는데 유럽은 이렇게 옛날에 있는지 너무 신기하고 좀 이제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오늘 우리 이제 코로나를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독일도 이제 관리를 잘하고 사람들을 주변 사람들도 많이 챙겼으면 좋겠고요. 부모님이 무서워서 안 나가요. 또 좋은 곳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네, 이 영상 잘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요. 다음에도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